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스피치 심리 멘토 에이블트리 전소희입니다. 네, 제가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학원을 휴원하게 됐고요. 지금 몇 주 동안 출강이라든지 혹은 학원에 수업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과 유튜브로 만날 수 있게 돼서 한편으로는 너무너무 기쁩니다. 네, 오늘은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으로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주변에 어렵다, 어렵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면 계속 어려워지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행복하다, 기쁘다 라고 생각하면 계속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즉, 마인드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진다는 얘기죠. 지금 사실 이렇게 어렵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잘 살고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내가 어려운 상황으로 스스로를 몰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잘 살고 있는 사람들 혹은 이런 상황이 오히려 나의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현재 휴원을 한 지 2주가 지나가는 상황이지만 지금 좋아. 이 시간만 잘 버텨내면 우리 학원은 어쨌든 탄탄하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후에 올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학원 같은 경우에는 6, 7세부터 성인까지 스피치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스피치 교육을 받고 많은 효과를 보고 있고 또 즐겁다, 수업을 하면 재밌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언제 다시 개강을 하는지, 언제 다시 수업을 재개하는지 여러 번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이런 때 실력이 있는 우리 학원이 잘 버텨낸다면 다음 달 혹은 새롭게 다시 오픈이 됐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이 시간을 이겨내는 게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간을 갖기 위해서 도약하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세상을 볼 때 부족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행복한 풍부함을 바라보는 관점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부족함이 계속 나한테 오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풍요롭다, 즐겁다 이 부분을 생각하면 풍요로움과 즐거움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나를 이 세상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나는 부족하다 혹은 불행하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떠한 상황이더라도 나는 즐겁다, 행복하다, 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그 마인드 자체가 나를 이 세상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세상의 다양한 관점으로 볼 때 많은 자원과 그리고 많은 부가 있습니다. 내가 갖고 오면 이 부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큰 부 속에서 내가 갖고 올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내가 풍요롭게 살 수 있는 이유는 그러한 부를 내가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 마인드 자체를 행복하다, 즐겁다, 난 이런 모든 것들을 가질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상황이 어렵더라도 부족함이 아니라 기쁨, 행복함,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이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으로 사는 방법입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의 스피치 심리 멘토 에이블트리 전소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